보홀에서는 무엇을 살 수 있을까? 기념품, 기타. <laughs> 시원한 부채, 형형색색 귀엽쥬. 피넛, 뭐 키세스 <laughs> 뭐시기. <coughs> 진주, 진, 진주 몇 페소였지? 일 달러라 그랬는데? 진주 일 달러 귀걸이랑 목걸이, 어, 돌고래 봤으니까 그거. 그다음에 거북이 자석,
이거 안 해?
어, 각종 바닷가에서 주운 조개들, 어, 팔찌, 율스에서 사면 됨. 그 다음에 안경 원숭이는 못 봤지만 안경 원숭이 펜은 살 수 있다. 안경 원숭이 어미랑 애기 코알라급으로 생긴 거 살 수 있고, 그 다음에 오이시 새우깡 같은 과자 샀고, 그 다음에 어 이것은 향초인데 뭔가 향기가 나는 초인데 주방에서 냄새 날 때 바로 피울 수 있다. 선물용으로 샀다.
뭔 냄새나는
근데 싸지 않았다. 육천 원이었나?
냄새 나는 향초.
근데 딱히 살만한 게 선물 줄 게 이거밖에 없었다.
뭐야? 알아.
그거를 한 향 종류별로 살 수 있습니다.
얘는 왜 비닐에 들어있지?
쟤는 왜 비닐봉지 속에 들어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쟤는 다른 냄새다.
엄마 이거 뭐야?
예쁘진 않았다. 오케이. 망고는 안 사.